이번 부모님 생신 선물 준비했어요?
예, 인삼 선물 세트를 준비했어요.
뭐지?
여기서 문제. 왜 일본 남성은 중국 여성의 말에 소스라치게 놀란 걸까요? 정답은 바로 일본에서 인삼이 의미하는 바가 한국, 중국에서의 뜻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인삼이라는 단어는 한국과 중국에서는 약초 인삼, 일본에서는 당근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일본 남성은 중국 여성의 말을 듣고 당근을 선물한다고 오해해 놀란 것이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왜 일본만 인삼을 다른 뜻으로 인식하는지에 대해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본에서도 본래 인삼, 일본어로 닌진은 당근이 아니라 문자 그대로 약초인 인삼을 가리키는 단어였다고 합니다. 일본의 당근이 전래된 시기가 언제인가에 관해서는 몇 가지 설이 있는데, 일설에 따르면 전래 시기는 대략 십육에서 십칠 세기라고 합니다. 십육에서 십칠 세기 이전에는 일본에 당근이 들어오지 않았으니 당연히 닌진도 당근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었겠죠. 일본의 유명한 본초서 중 하나로 구백십팔 년에 편찬된 혼조와묘라는 책이 있습니다. 혼조와묘는 현존하는 일본의 가장 오래된 약초 백과사전으로 당시 일본의 약학에 대해 알 수 있는 귀중한 자료입니다. 혼조와묘를 보면 인삼, 즉 닌진이 표제어로 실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인삼의 중국어 명칭, 그리고 닌진 이외에 다른 일본어 명칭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사각형으로 표시한 부분은 약초 인삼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일본어 명칭을 설명한 부분입니다. 혼조와묘와 비슷한 시기인 구백삼십 년대에 편찬된 사전인 와묘로이주쇼에도 인삼, 민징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한 부분이 인삼이고 그 아래 부분이 인삼의 일본식 명칭을 언급하는 부분입니다. 혼조와묘와 와묘로이주쇼의 서술을 종합해보면 십 세기 무렵에 일본에서 약초 인삼은 가노니케구사, 구마노이 등의 일본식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일본의 당근이 전래됩니다. 여러 가지 설을 종합하면 최소한 십칠 세기 무렵에는 일본 내에 당근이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문헌으로 일본의 유학자 하야시 라잔이 편찬한 다시키엔을 들 수 있습니다. 다시키엔은 천육백삼십 년에 간행된 본초서로 중국 명나라의 이시진이 지은 본초 강목에 수록된 중국식 명칭과 일본식 명칭을 대조한 일종의 사전이라고 볼 수 있는 문헌입니다. 다시키엔 제삼 권에는 호라복 그만세리인 모지모라는 서술이 있습니다.
호라복, 일본식 독음으로 고라후란 지금도 쓰이는 당근의 중국식 명칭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뒤에 오는 세리인모지모는 일본식으로 세리닌진이라고 읽는데 바로 이것이 야채 당근을 일컫는 일본식 명칭입니다. 세리는 일본어로 미나리를 뜻합니다. 그리고 닌진은 본래 인삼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즉 십칠 세기 일본인들은 당근을 미나리 인삼이라고 불렀던 셈입니다. 당시 왜 일본인들이 당근을 세리닌진, 즉 미나리 당근이라 불렀는지 그 이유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아마 당근의 잎 부분이 미나리의 잎 부분과 비슷하게 생겼고 당근의 뿌리 부분이 인삼과 비슷하게 생긴 것에 착안해 이러한 명칭을 붙인 것이 아닐까 추측되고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당근은 현대의 식물 분류상으로도 미나리목 미나리과 미나리속에 속한다고 하네요. 천육백구십사 년에 간행된 와지가 건칠 채소문에도 당근의 표제어로 호라복이 올라가 있는데 호라복의 일본식 명칭으로 세리닌진과 닌징이 함께 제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육백삼십 년 간행된 다시키엔에서 세리닌징만 언급되어 있던 것과 비교해보면 육십 년 사이에 일본인들이 당근을 부르는 방식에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칠백구 년에 간행된 또 다른 본초서인 야마토혼조를 보면 당근의 중국식 명칭인 호라복에 대응하는 일본식 명칭으로 닌징만이 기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다룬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래 일본에서 인삼, 즉 인진은 본래 약초 인삼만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 채소 당근이 전래되면서 본래 약초만을 의미하던 닌징이 당근을 지칭할 때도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인진은 약초가 아닌 당근만을 지칭하는 단어로 변화하게 됩니다. 자주 볼 수 없는 귀한 약초 인삼보다 당근은 훨씬 일상생활에서 자주 볼 수 있다는 점이 어느 정도 이러한 의미 변화 현상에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일본에서 현재 닌징 대신 약초 인삼을 가리킬 때 쓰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오타네닌진, 초오센닌진, 코우라인닌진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조선, 고려 등의 이름이 들어가는 점인데요. 이는 일본이 오랜 기간 동안 한반도로부터 인삼을 수입해 온 것에 유래한 것입니다. 참고로 실생활에서는 오타네닌진보다는 초오센닌진, 코우라이닌진이 훨씬 많이 쓰인답니다. 그리고 일본어 한자 표기를 할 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답니다. 채소 당근을 표기할 때는 주로 초두머리 부수 없는 참자를 쓰지만 약초 인삼을 표기할 때는 주로 초두머리 부수가 있는 삼자를 씁니다.
다만 반드시 엄격하게 지켜지는 것은 아니며 가끔씩 이 두 가지 한자가 혼용될 때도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일본어의 인삼 그리고 당근과 밀접한 연관을 가진 닌진이라는 단어의 의미 변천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일본으로 여행을 가셨을 때 슈퍼에서 인삼이라는 한자를 봐도 놀라지 마세요. 왜냐면 일본에서 인삼은 우리가 아는 그 인삼이 아닌 채소 당근을 의미하니까요. 오늘도 저희 트동티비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